더운 여름철에는 호흡곤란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는데, 기관 허탈은 호흡이 기관을 통해서 폐로 넘어가게 되는데 가장 큰 기관이 납작해지는 증상을 얘기합니다. 뭔가 기침을 하면서 이게 끓는 소리가 나죠. 전형적으로 이게 우리가 이제 거위가 내는 소리를 낸다고 해서 goose honking sound라고 하는데, 가장 정확한 진단은 뭐 투시 촬영들을 하는 것들이 가장 좋고요. 호흡곤란이 한번 심해지면 흥분하게 되고 그 흥분도에서 더 호흡 촉박이 생기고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이 생기는데, 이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주지 않으면 이 기관에서 계속 삼출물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더 기침이 발생되고 해서 더 나빠지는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량식 흡입 치료를 동반했을 때 훨씬 더 치료 효율이 좋았고 염증도 줄여주고 기관지도 확장시켜 줄 수 있는 좋은 치료 방법이라 생각을 해요.